아이와 함께 읽기 좋은 아동 도서 오 권 리뷰 영상입니다. 차리보, 공룡, 콩순이, 까꿍, 폴리까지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차리보 아이돌 스퀴시북으로 즐거운 놀이 시간을. 삼성출판사의 특별한 놀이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돌 스퀴시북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 사 위입니다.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, 쿵쾅쿵쾅 공룡 사운드북을 만나보세요. 오감 발달을 돕는 즐거운 놀이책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기회를 잡으세요. 만 삼천삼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멋진 공룡 세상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들의 두뇌 발달을 돕는 콩순이 IQ 가방 퍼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엉뚱발랄 콩순이와 친구들과 즐겁게 놀면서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요. 이 위입니다. 블루래빗 까꿍, 그림책, 손가락 놀이로 즐거움을 더해요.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팔백이십 원의 아이와 함께 신나는 놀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로보카폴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오리기 놀이를 시작해보세요. 물결 모양으로 예쁘게 잘리는 로이아이잼, 가위로 더욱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어요. 안전하고 즐거운 오리기 활동으로 아이들의 상상력과 소근육 발달을 돕는 놀이책.